애플이 자동차를 만든다고요? 네, 안녕하세요. 김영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애플이 전기 자동차를 만든다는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며칠 전에 그 로이터 통신에서 발표한 내용이 있었죠. 애플이 2024년에 전기 자동차를 판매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애플은 아이폰 만드는 회사잖아요. 근데 왜 갑자기 자동차 이야기가 나올까요? 사실 이 군불은 꽤 오래전부터 나왔던 내용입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2014년에 프로젝트 타이탄이라는 이름으로 전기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프로젝트를 했었고요. 이 프로젝트 타이탄은 2019년에 중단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이제 전기 자동차에 손을 떼나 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내부적으로는 계속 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아이폰을 만들고 맥북을 만드는 회사에서 어떻게 자동차를 만들까라고 생각해 보면 또 아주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애플이 아이폰을 만들 때도 보면 주요한 부품들 보면 들어가는 중간에 뭐 AP, 그리고 메모리, 디스플레이, 그 외 수많은 센서들 이런 것들을 애플이 직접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들 중에서 꽤 괜찮은 거, 가성비 좋은 거 이런 것들을 모아서 아이폰이라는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어냈던 게 바로 애플의 기술력이었던 거죠. 진정한 애플의 기술력은 뭐였냐면 그 안에 올라갔던 그 운영체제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디자인이 바로 애플이 가지고 있는 애플 파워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이 애플의 어떤 팬덤을 만들고 생태계를 만들어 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 전기 자동차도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전기 자동차도 보면 이제 뭐 powertrain이나 ECU, 그리고 라이다, 그리고 레이더, 그리고 비전 센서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기성품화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잘 조립하면 바로 자동차가 된다는 거죠. 자, 여기에 더해서 애플의 장점인 디자인, 그리고 OS, 그리고 소프트웨어 기술이 접목된다면 애플이라고 전기 자동차를 못 만들 이유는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전기 자동차는 반대로 진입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생산은 어떻게 할까요? 애플은 이때까지 생산 라인을 가진 적이 없죠. 그래서 이 생산 라인은 지금처럼 위탁을 할 가능성도 꽤 높고요. 혹은 이제 좀 일반적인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와 합작을 하거나 혹은 위탁 생산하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도 보면 대부분 폭스콘이라는 업체에서 열심히 생산하고 있죠. 그래서 폭스콘에서 나오는 아이폰이 이제 뭐 Made in China 이렇게 달고 나옵니다. 그래서 뭐 중국 사람들은 아이폰을 중국제다라고 생각을 해서 굉장히 편하게 생각하는 그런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자율주행 자동차 혹은 전기 자동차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칩셋이 필요할 겁니다. 여기에는 뭐 일반적인 뭐 CPU, GPU, 그리고 또 인공지능을 위한 neural network 칩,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될 건데요. 여기에 대한 기술력이 애플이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면 거기에 대한 답은 yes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애플 같은 경우는 이미 아이폰에 들어가는 A 시리즈의 칩셋들, 그리고 최근에 맥북에서 들어가서 굉장히 시장의 반응이 좋은 M1 프로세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직접 핵심 칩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M1 프로세스의 내용을 본다면 그 안에 CPU와 GPU 코어들이 들어있죠. 그리고 코어들이 8개씩 들어가 있고요.
The silicon. Until now, a Mac needed multiple chips to deliver all of these features.
거기에다가 neural network 칩셋, 그리고 메모리, 그리고 I/O와 관련되어 있는 모든 기능들이 하나의 칩으로 꼭 찍어져 있는 SoC 기반의 칩셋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요.
It had chips for the processing, I/O, security, and memory. Now with M1, these technologies are combined into a single SoC, delivering a whole new level of integration for more simplicity, efficiency, and amazing performance.
이게 모든 기능들이 하나의 칩셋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성능이 비약적으로 좋아지는 결과가 나왔죠.
M1 unifies its high bandwidth, low latency memory into a single board in a custom package.
그럼 이런 칩셋은 누가 찍느냐? 지금 알려진 바로는 TSMC의 5mm 공정에 의해서 이 칩셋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 걸로 보면 칩셋을 디자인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외관에 대한 어떤 디자인, 그리고 소프트웨어에 대한 기술들, 이런 것들이 잘 합쳐지면 애플이 전기차를 만들어내는 것도 불가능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전기차는 그거 말고 가장 중심이 되는 기술이 있습니다. 일단 자율주행 이런 것들은 뒤로 젖혀두고라도요. 일단은 배터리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테슬라에서 중요한 건 자율주행 기술이 아니라 바로 배터리를 관리하는 기술이고요. 테슬라의 많은 부분들이 사실은 배터리를 관련되어 있는 특허나 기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많은 배터리가 들어가는데도 화재가 거의 안 나고 잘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로이터 통신에 의하면 애플 같은 경우에는 그 배터리와 관련되어 있는 굉장한 기술을 가지고 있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외피를 벗겨낸, 그리고 셀 단위로 패키지를 해서 보통 전기차에 넣는 게 일반적인데, 그게 없이 그냥 그 배터리 자체를 넣는 monocell 기술, 그리고 차세대 배터리라고 하는 이 전고체 배터리, 이런 기술들을 애플이 개발한 게 아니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monocell 기술 이런 것들은 이미 테슬라 발표에서 테슬라의 그 배터리 데이 이럴 때 이미 발표된 내용들을 참고하면 그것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나라의 배터리 업체나 특히 또 일본에 관련되어 있는 업체들을 보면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애플만의 어떤 특징일까라는 데 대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보는 이 애플 자동차의 가장 큰 장점이 뭘까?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애플이 가지고 있는 이 아이폰의 가장 큰 액세서리가 바로 이 애플카가 될 거라는 거죠.
보통 애플의 액세서리들은 다 비싸잖아요. 연결한 잭만 해도 굉장히 비싸고 케이블도 비싸고요. 뭐라도 하나 붙이려면 케이스, 키보드 모든 게 다 비쌉니다. 근데 이런 것들 중에 가장 비싼 아이폰의 액세서리가 바로 애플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애플카가 가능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애플의 성장했던 그런 동력을 보면 제일 처음에 아이팟이라는 걸로 시장에서 재기에 성공했죠. 그래서 MP3 플레이어라는 걸로 시장에서 굉장히 강렬한 신호탄을 쏘았고요. 이 아이팟에다가 통신 기능을 넣고 모바일 기능을 넣어서 아이폰을 만들었죠. 그래서 아이폰으로 시장에서 어떤 팬덤을 만들고 시장 점유율을 이만큼 가져간 거죠. 그리고 그 영향력을 가지고 다시 M1 칩셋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맥북들의 새로운 영향력이 시작된 거죠. 그걸 가지고 계속 간다면 그 다음에는 PC까지 왔으면 그걸 가지고 자동차까지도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동차 다음이 뭘까요? 자동차 다음은 집이 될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뭐 i 시리즈로 간다면 뭐 아이폰, 그리고 맥북, 그 다음에 아이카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나라에도 보면 아이파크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애플을 예상을 한 건가? 라는 의미 없는 생각을 미리 해봤습니다. 자, 어쨌든 자동차까지 온다는 건 사람들이 들고 다니는 아이폰이라는 이 모바일 기기가 이제는 진정한 모빌리티 기능까지 더해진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애플이라면 어쩌면 테슬라에 대적할 만한 제대로 된 자동차를 만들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어떤 기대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애플은 한 번도 정식으로 우리가 자동차를 제대로 출시할 거다라고 시장에 언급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로이터의 이 기사가 나오자마자 테슬라의 주가가 쭉 빠지는 현상이 나타났어요. 물론 지금은 야금야금 다시 올라서 거의 가격을 회복하긴 했는데 그만큼 애플에 대한 기대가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애플 같은 경우에는 뭐 아주 군불이 없는 건 아니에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까라는 얘기가 있는 것처럼 2014년부터 시작되었던 이 타이탄이라고 하는 이 프로젝트 계속 진행되고 있었고요. 물론 이제 2019년에 이 프로젝트를 접긴 했지만 네, 그 전에 이 Drive.ai라고 하는 스타트업을 인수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Drive.ai는 자율주행과 관련되어 있는 회사고요. 그래서 애플 자동차가 뭐 시중에 테스트를 하는 그런 장면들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업계에 가장 필요한 인력들을 섭외해서 뭐 스카웃을 열심히 해가기도 했었고요. 예, 아무튼 군불은 굉장히, 굉장히 많이 뗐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2019년에 이 프로젝트 타이탄이 드랍 됐어요. 근데 이게 프로젝트가 그냥 드랍된 건지 아니면 필요한 만큼 성과를 냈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 일단 중단을 한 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시장의 기대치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찌되었든 애플이 생각하는 모빌리티는 모바일의 완성이 모빌리티가 될 건지는 좀 더 시장에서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뭐 애플이 자동차를 만든다면 일단은 싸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갖고 싶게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치는 있습니다. 자, 애플카가 만약 나온다면 2014년에 나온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생각을 하면 한 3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돈을 웬만큼 모아서는 못 살 것 같은데, 네, 저도 지금부터 총알을 생각해야 되나라는 고민을 심각하게 되는 기사였습니다. 앞으로 관련되어 있는 기사들 나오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다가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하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소식들 앞으로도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